안녕하세요.
저희는 스무스의 승진쓰
원스입니다. 저희가 오늘 모인 이유는 과연 무엇이죠?
저희가 오늘 모인 이유는 오늘 여기서 2021년 하반기 스무쓰 어워드가 열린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저희는 최고 조회수상, 최다 출연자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무스가 뽑은 올해의 영상 top 3를 준비했습니다.
네, 이 세 가지 부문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오늘 저와 원스가 저희 스무스에 올라왔던 총 24개의 영상에 대해서 가볍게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스. 원스는 우리 이번 스무스에서 올라왔던 영상 중에서 아, 내가 찍진 않았지만 이 영상은 진짜 탐이 난다 하는 영상이 혹시 있었을까요?
탐났던 컨텐츠요. 저는 승진쓰가 촬영했던 새늑들이야. 바리스타 특강이 저는 너무 탐이 나더라고요. 제가 원래 커피를 안 먹었었는데 요즘 커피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졌어요.
그쵸.
너무 맛있더라고요. 왜 커피 맛을 몰랐을까 <laughs> 하는 마음에 요즘 커피를 굉장히 많이 즐겨 마시고 있는데 한번 만드는 것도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그거를 저도 해봤으면 좋지 않았을까 부럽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승진쓰는 혹시 탐났던 컨텐츠가 무엇이 있는지.
탐났던 컨텐츠 솔직히 정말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하나를 꼽아보자면 저는 위기탈출 학교생활이라는 영상 다들 보셨나요? 네, 그 영상이 좀 탐이 나더라고요. 우리 민재스랑 정현스가 또 꽁트를 해주셨잖아요.
<laughs> 꽁트의 달인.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네, 또 민재스가 꽁트의 달인이잖아요. 너무 재밌다 보니까 저랑 원스는 또 연기 전공이고 이래서 그런 꽁트를 해보면 너무 재밌었을 것 같아서 탐이 났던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스무쓰 어워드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어요.
네, 첫 번째 부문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부문은 스무스의 최고 조회수 영상입니다. 과연 올해 최고 조회수 영상은 무엇일까요? 네, 저희 올해 최고 조회수 영상은 2021년 신입생 1타 강사 영상입니다. 네, 저희 이 영상은 약 3,400회에 육박하는 조회수를 자랑하는데요.
저희 승진쓰가 저희 학교에 교수님으로 빙의를 해가지고 신입생들에게 꿀팁을 촉촉촉 알려주는 그런 영상들이었습니다. 신입생분들이 학교에 들어오시기 전에 그런 영상들을 보시고 그 영상을 보시고 다들 많이 꿀팁을 얻어가셨나 싶네요. 그래서 좋은 조회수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또 이제 코로나 시국인 만큼 저희가 직접 모여서 촬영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직접 집에서 각자 영상을 찍어서 그 영상을 모아서 편집을 한 영상인데 또 처음 집에서 촬영을 한 영상이다 보니까 한 3시간 걸려서 혼자 막 촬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올해 하반기 저희 스무쓰 영상 최다 출연자상입니다. 바로바로 공로상이라고 할 수 있죠. 과연 저희 스무스에 굉장히 많이 힘써주신 스무쓰 멤버는 과연 누구일지 한번 공개해보도록 할까요? 바로바로. 바로 공동 1등입니다.
오.
승진쓰와 정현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1차 강좌에 이어서 또 승진쓰가 1등을 하게 되었는데 아주 근소한 차이로 많이 박빙이었다고 합니다. 정현쓰 일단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승진쓰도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러면 제 옆에 있는 승진쓰에게 한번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사실 열심히 한 거밖에 없고요. 올해 마지막 학년인 4학년이다 보니까 우리 학우 여러분들께 최대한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말투가 왜 그러시죠?
1등이잖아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스무스가 직접 정한 올해의 영상 top!
3! 빠방!
네, 이 top3 영상은 저희 스무쓰 단체 채팅방에서 투표로 진행되었고 그 결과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대망의 3위는 과연 무엇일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바로 항공과 대면 브이로그입니다.
네, 코로나로 인해서 현재 온라인 강의가 계속되고 있는 요즘이다 보니까 많은 학우 여러분들께서 대면 강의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또 저희도 마찬가지였고, 그러다 보니까 대면 강의가 진행되고 있는 그 생생한 현장이 담긴 영상이 베스트 3 영상에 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맞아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대망의 2위를 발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제천 맛집이 땡긴다.
강제땡! 저희가 정말 많은 후보들 중에서 세 곳을 추려서 갔다 온 건데요. 사실 저희 셋 다 너무 가고 싶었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고, 그래가지고 꼭 한번 여러분들도 가보면 좋지 않을까, 영상을 보고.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거기다가 이제 꿀팁들, 뭘 시켜라, 뭘 시켜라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꼭 참고하셔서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저희 강제땡 영상을 직접 보시고 그 맛집에 다녀오셨다는 분의 얘기도 제가 들었거든요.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탑2 영상에 부끄럽지 않은 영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스무스에서 올라온 영상들이 재밌고 유쾌한 영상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럼 우리 원스는 그 중에서 가장 웃음이 많이 났던 콘텐츠가 뭔지 여쭤볼게요.
너무 많은데 제가 진짜 육성으로 터졌던 <laughs> 영상 중 하나는 코로나 극복 캠프. 저희 민제스가 굉장히 열연을 펼쳤던 코로나 극복 캠프가 전 너무 재밌었거든요. 보면서 계속 아, 나 저 훈련병이라고 참여하면은 너무 재밌었을 것 같다. 촬영하면서 분위기도 너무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저런 조교가 있으면 나도 학교 생활 똑바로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정말 아침마다 일어나! 훈련병 일어나라! <laughs> 일어납니다! 이러면은 너무 너무 웃기면서도 정신 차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저희를 딱 일깨워줄 수 있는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1위만 남겨두고 있네요.
네, 대망의 1위는 바로 렌터칩트립! 저희가 나온 영상이 1위가 됐다는 거에 너무너무 감격했습니다.
네, 스무스에 저희가 같이 활동을 하게 되고 사실 룸메지만 처음 같이 하는 촬영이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열심히 했던 것 같고 저희의 리얼한 모습도 많이 영상에 담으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편집도 그리고 촬영하는 과정도 너무 재밌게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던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그때 촬영 장비도 영화용 카메라를 쓸까 막 이러고, 그래서 더 뭔가 나 혼자 산다의 느낌을 보여주자 라고 해서 촬영한 영상이었는데 다들 너무너무 재밌게 봐주시고 저희 친구분들도 저희 주변 분들도 너무너무 재밌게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1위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1위로 뽑아주셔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2021년 하반기 스무쓰 어워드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원스 혹시 어떠셨어요?
저는 많은 영상들이 계속 나오면서 저희 촬영했던 게 자꾸만 새록새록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저희 진짜 고생도 많이 하고 열심히 해서 다음 학기에는 꼭 또 좋은 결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꼭 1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저희 스무스가 지금까지 올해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총 24개의 영상을 올렸는데 한 주도 빠짐없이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네, 2학기 때도 저희 부지런히 달려가는 스무쓰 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주시고 지켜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스무스하게 안녕!